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전 남자친구가 홈 CCTV로 사생활을 지켜보고 수시로 연락한 사례가 발생해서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피해자는 스토킹 범죄를 주장하고 있지만 경찰은 관련 혐의를 적용하지 않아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태인 기잡니다.
30대 여성 A씨는 최근 소름 돋는 일을 겪었습니다. 누군가 홈 CCTV, 홈캠을 해킹한 사실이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석 달 전 헤어진 전 남자친구 B씨가 많게는 하루 30여 차례나 홈캠 해킹을 통해 자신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A씨의 사생활이 고스란히 노출된 겁니다.
헤어졌는데도 너를 계속 지켜보고 있다는 뉘앙스의 그 카톡 같은 거. 왜 저기서 지켜보고 있는 거냐. 보고 있으면 나와라. 나는 그 사람이 따로 어디다 설치를 한 줄 알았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피해자는 B씨가 수시로 연락을 해왔고 심지어 집에 무단으로 들어와 물건까지 훔쳤다며 스토킹 피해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B씨에게 스토킹 범죄가 아닌 정보통신법 위반 혐의만 적용했습니다. 피해자는 경찰의 신변보호 조치를 받고 있지만 이것만으로는 불안함을 떨칠 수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얘가 어떤 마음으로 들어왔을 건지 생각을 하면 진짜 끔찍하죠. 이러다가 나랑 얘랑 쥐도 새도 모르게 죽으면.
경찰은 스토킹 혐의를 적용하지 않은 것에 대해 피해자가 최초 신고 시 전 연인이 홈 CCTV를 해킹한 것으로 추정된다는 내용으로 신고를 했었고 스토킹 범죄에 대한 언급은 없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현행법상 이번 건처럼 홈캠 해킹은 스토킹 범죄로 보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경찰이 B씨를 정보통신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수사하면서 절도 혐의까지 수사하게 된 가운데 스토킹 범죄에 대한 복합적인 수사와 피해자 보호를 위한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JIBS 김태인입니다.